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8장 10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누가 그것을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 말씀에 우리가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의인이 얻을 수 있는 그 베네핏 가운데 특별히 14절에 나와 있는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0절에 보면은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인이 누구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의인이 누구이겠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요, 본질적으로 성품이 착하거나 아니면 도덕적으로 온전한 사람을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겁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의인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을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여겨주시는 것이죠. 대표적인 인물이 구약에 보면은요, 노아나 욥이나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욥기 1장 1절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악에서 떠난 자. 그리고 다니엘은 누구입니까? 다니엘은요, 죽기까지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했던 사람이죠. 왕의 조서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하루에 3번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을 자기 자신의 목숨만큼이나 소중하게 여겼던 사람이었죠. 또 에녹도 있죠. 에녹이라는 사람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되었던 아주 행복한 사람이죠. 에녹이 어떻게 이렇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불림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창세기 5장 24절에 보면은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하나님을 동행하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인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종교적으로 온전한 사람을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여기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진정한 의인이라는 것은요, 성경적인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을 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여겨주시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의인과 악인은요, 사람이 평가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의인과 악인을 구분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최후의 최종 심판자는 하나님밖에 안 계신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서 누가 의인이고 누가 죄인인지를 판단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종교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성경적인 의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요, 10절에 보면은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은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달려간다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하나님께 달려가서 거기서 안전함을 얻는다, 위로를 얻는다라는 것이죠. 여기서요, 안전함을 얻는다라 그랬는데요, 이 안전함을 의미하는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요, 사가브라는 그 원형을 쓰고 있습니다. 사가브라는 원형은요, 안전하다라는 그런 의미 말고도요, 일으켜 세우다, 일으켜 세우다, 그리고 고통에서 건져주다, 건져내다, 건져주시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에서 이렇게 세워주시고 고통에서 건져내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안전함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인은 병에서부터 어떤 죽음이나 병의 고통으로부터 일으켜 세움을 받고 건짐을 어디서 받는다라는 것이죠. 의인들은 하나님께 달려가서, 주님께 달려가서 이러한 일으켜 세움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14절에요. 14절도 병 고침과 관련이 된 말씀인데요. 이 병을 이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긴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긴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인간의 육체와 우리의 인간의 영혼, 두 가지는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심령과 그 육신의 병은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육체와 영혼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것은 우위가 있죠. 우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그러니까 영혼이 육체에 주는 영향이 더 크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영혼이 육체보다 더 위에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병들면은, 우리 마음이 병들면은 육체도 병들기 마련이고요. 우리의 마음이 치유를 받으면은요, 우리의 육신의 질병도 떠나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에 하셨던 일들을 보면은요, 그 병 고치는 그 사역을 하실 때에, 특별히 그 병을 고치실 때에 또 하셨던 일이 뭐냐면은요, 실과 바늘과 같이 항상 따라다녔던 것이 귀신들을 쫓아내는 그러한 축사 사역도 항상 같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병 고침과 이 질병과 이 귀신들의 역사가 상당히 깊은 관련이 있다. 그것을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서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귀신이 뭡니까? 귀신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하는 그러한 더러운 존재들이죠. 그러한 것들이 우리 영혼을 잠식을 하고 우리 영혼에 영향을 줄 때에 우리의 육신은 병이 들게 마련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때로는 병만 고치실 때도 있었지만 어떤 경우에는요, 귀신을 쫓아내므로 말미암아서 그 육신의 질병이 떠나가는 것을 성경은 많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이 얼마나 많은지요. 요한복음 21장 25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한 줄 아노라 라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셨던 일들 중에 극히 일부만 요한복음에 담겨져 쓰여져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적으로는 주님께서 병고침과 귀신을 축사하는 그 사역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다라는 것을 요한복음 21장 25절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의인이 누구였죠? 의인은 하나님께 달려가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리고 거기에서 의인은 안전함을 얻는다, 고통에서 건져냄을 얻는다, 일으켜 세움을 받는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의인이 아닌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지 않은 사람들은요, 악한 영으로부터 그 심령이 잠식을 당한 사람들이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보다 사람의 지식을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은 병에서 구원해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인간의 지식보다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 의인은 여기에서 안전함을 얻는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잠언서 오늘 우리가 봉독하지는 않았지만 잠언서 4장 22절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여기서 건강이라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말페라는 단어인데요. 그것은 치료약이다라는, 치료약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온 육체의 치료약이다. 여러분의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을 때에, 물론 의사를 찾아가야 되기도 하겠죠. 그러나 의사를 찾아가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은, 여러분 의인이라면은 가장 먼저 여러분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의 세우심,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심을 그것을 우리가 사모하고 그것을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온 육체의 치료약이다라는 잠언서 4장 22절의 말씀도 있습니다. 또 3장 8절에도 보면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얻는 사람들은요, 육체의 양약이 되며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체의 양약이 되고 골수를 윤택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양약이라는 것은 건강을 말씀하는 것이고요. 또 골수, 이 뼈를 말하는 거죠. 뼈가 윤택하게 된다. 이 윤택하게 된다라는 것도요, 여러분, 그 히브리어를 찾아보면요, 시쿠이라는 단어인데요, 촉촉하게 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뼈가 촉촉하게 되는 것, 뼈가 촉촉하지 않고 뼈가 촉촉하지 않은 것의 반대가 뭐겠죠? 뭘까요? 마른 거죠. 마른 뼈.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리의 뼈를 촉촉하게 만들어서 아주 건강한 뼈가 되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 않고 있는 그러한 사람의 육체의 뼈는요, 메마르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그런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촉촉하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뼈를 건강하게 해주신다. 여러분, 나이가 이제 특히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많아지면서 골다공증에 대한 그런 염려가 많이 있지 않으십니까? 골다공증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사모하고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실 수 있다 라는 사실 여러분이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뼈를, 우리의 골수를 윤택하게 촉촉하게 해주시겠다. 그런 약속의 말씀도 잠언서 3장 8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내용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특별히 여러분 말씀도 묵상하고 여러 찬송 찬양을 드리겠지만 특별히 보혈 찬송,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찬송을 여러분이 부르시면서 이 말씀을 제가 앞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이 성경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보혈 찬송을 부르면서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질병, 우리 영혼뿐만이 아니고, 영혼은 당연한 것이죠. 영혼뿐만이 아니고 우리 육신 동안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께서 채찍을 영혼이 맞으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육신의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육신이 나음을 받았도다라는 그러한 의미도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사야서 53장 4절에 보면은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거늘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질고라는 말은 질병이라는 그러한 단 의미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병을 지고 우리의 슬픔, 우리의 고통을 당하셨다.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질병과 고통을 당하셨다, 담당하셨다라고 이사야서 53장 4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좀 더 명확하게 마태복음 8장 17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질고를 짊어졌다라는 것이 우리 어떤 마음의 질병뿐만이 아니고 육신의 질병을, 마음의 질병도 마찬가지고 육신의 질병 또한 짊어지셨도다라는 것을 마태복음 8장에서 더 정확하게 우리에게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질병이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병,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마음의 연약한 부분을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연약한 부분을 예수님께서 담당하셨으니까 우리 육신에 나타나는 그 질병 또한 주님께서 짊어지셨고 낫게 될 것이다. 치유가 될 것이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여러분, 우리 심령 가운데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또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으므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의 오늘 질병이, 나의 육신의 연약한 부분들이, 골다공증이, 또 여러 가지 여러분 뭐 관절염들, 이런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그 채찍에 맞으심과 교환이 되어서 우리 병이 나았도다. 여러분, 하나님께 달려가는 사람이 의인이라고 말씀드렸죠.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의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그 고통과 질병을 하나님께 가지고 가세요. 그러면 하나님 그것을 의롭게 여기시고 그에 대한 보상으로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의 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전함을 얻는다, 세우심을 잇는다, 하나님의 그 건져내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 여러분, 이 복을 오늘도 여러분이 그리고 남은 삶에서 여러분 모두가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잠언서 18장 10절에서 16절의 말씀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그 축복 가운데에 우리 육신의 이러한 질병도 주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의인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 가지고 달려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 가져가서 거기에서 안전함을 얻는 사람, 거기에서 고통, 고통으로부터 건져냄을 받는 사람, 하나님께 가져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일으켜 세움을 받는 사람이 의인이고, 그 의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게 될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병을, 질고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고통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질병이 떠나가고 우리의 마음의 육신의 고통이 떠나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또 마태복음 8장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연약한 것을 주님께서 친히 담당하셨고 우리 병을 짊어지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한 것들, 우리의 질병을 가지고 주님께 달려가서 그곳에서 안전함을, 그곳에서 일으킴을, 그곳에서 건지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내게 가장 귀하고 귀하다. 세상 친구 주님께 비하면 내게 눈물로 지시는 나의 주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험한 길에 늘 동행하시며 내 원수들 나를 에워쌀 때도 나를 싸워 이기신 나의 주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내게 가장 귀하고 귀하다. 세상 친구 주님께 비하면 내게 눈물로 지시는 나의 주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진리의 법 진리의 주로다. 변함없고 늘 살아계시니 날 구원하신 능력의 구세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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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 오직 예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